6월 26일 말씀과 기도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서 기도하러 가던 중에 병자를 고쳐준 일 때문에 생긴 여러 가지 일들과 연결되는 본문입니다. 어제 주일 본문에 보면 사람들이 그 병을 고친 일 때문에 베드로와 요한을 주목하게 되는데요. 와, 대단한 능력이라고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제자들을 주목할 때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 그리고 사두개인, 즉 유대 지도자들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것을 싫어하여서 감옥에 가두게 되는 것이 어제 본문이지요. 그리고 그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이 이 사도들을 신문하는 내용이 오늘 내용입니다. 그들은 제자들을 신문하면서 7절에 보면 너희가 누구의 이름으로 어떤 권능으로 이 일을 행하냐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말하는 이 일이라는 것은 분명 본문에 근거하면 병자를 고친 일이겠지요. 그리고 그러한 일 때문에 여러 유대 사람들이 소란케 되었기 때문에 무슨 권세와 무슨 이름으로 이러한 일을 하냐고 물었을 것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일어나서 10절에 보면 이 일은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이 사람을 강건하게 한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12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외에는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시지 않았다고 그렇게 베드로는 고백합니다. 즉 베드로는 자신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렇게 행했다고 말하면서 자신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가고 예수의 이름으로 사역한다고 말하는 것과 같겠지요. 예수의 이름으로 행하는 것, 예수의 이름으로 사역하고 살아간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렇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산다고 했을 때 그것은 분명 예수님의 이름을 어떤 마술처럼 반복하거나 예수님의 이름을 어떤 주문처럼 외우는 삶은 아닐 것입니다. 혹은 내 어떤 일을 더 잘 해보거나 더 능력이 있으며 내가 더 잘 살기 위해서 그 이름을 수단과 방법으로 사용한다는 의미도 아니겠죠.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것, 혹은 예수의 이름으로 일한다는 의미가 어제 큐티 본문에 잘 나와 있는데요. 사람들이 병을 고친 후 베드로와 요한을 주목하자 베드로는 4장 12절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들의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우리를 주목하는데 그렇지 않다고 말합니다. 즉 나의 경건, 나의 능력으로 이러한 역사를 이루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이 사람을 회복하게 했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중요한 고백인데요. 고치게 한 것의 주어가 누구입니까? 그 이름입니다. 그 의미는 예수님이 직접 그 일을 하셨다는 의미이죠. 베드로는 자신들의 경건이 그 이름의 통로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자신들은 완전히 빠져 있습니다. 제자들 자신들이 능력이 없다고 철저하게 인정하는 모습이지요. 즉, 내 어떤 좋은 신앙의 모습이라든지 내가 그 이름을 잘 사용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그 이름이 예수님이 직접 일하셨다고 고백합니다. 내가 그 이름을 잘 사용해서 이렇게 병이 고쳐진 것이 아니라 우리는 아무런 힘이 없고 오직 예수의 이름이, 주님이 직접 통치하시고 그 이름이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단지 제자들이 했던 것은 그 이름을 믿은 것이고 그 이름이 일하시는 것을 인정하고 소망하고 기대하면서 순종한 것이 전부이지요. 따라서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예수의 이름으로 행한다는 것은, 예수의 이름으로 사역한다는 것은 나의 무능한 것을 깨닫고 순간순간 주님의 주권과 주님의 일하심과 주님의 역사를 인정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이 기도로 표현될 수 있겠고 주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님의 일하시는 것을 기대하는 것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붙잡는 것도 될 수 있겠죠. 그 모양이 어떤 것이든 주님이 이곳의 주인이십니다. 주님이 여기에서 일하십니다라고 고백하고 인정하고 믿고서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그런 순종하는 삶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통치하신다는 것을, 예수님의 이름이 행하신다는 것을 머리로 알고 있는 것과 예수님의 이름이 지금도 일하시면서 고치는 것을 인정하면서 순간순간 멈추어서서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는 것은 좀 다른 문제이지요. 그래서 머리로 알고 있지만 지속적인 훈련과 주님에 대한 헌신과 주님이 앞서가시는 것을 내가 어떻게 뒤를 따라갈지에 대한 연습이 필요한 신앙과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완전하진 않아도 순간순간 예수님의 이름이, 예수님이 직접 일하심을 믿고 순종하면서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믿음으로 걷는 그런 훈련을 계속했으면 합니다. 그곳에 주님은 주님의 이름으로 오늘도 일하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사건에서 주님과 관련해서 귀한 것은 11절에 보면 베드로는 그 예수님이 사람들의 버린 돌이었지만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셨다고 강조합니다. 시편 118편을 인용한 것인데요. 그리스도가 버린 돌이신데 모퉁이 돌이 되었다. 예수님은 당시 유대인들로 인해서 죽임을 당했죠. 그들은 예수님을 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그렇게 대단해 보이지 않았고 자신들에게 성가시게 했으며 그분에게 왕과 같은 모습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세상이 볼 때는 예수님의 주권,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이 행하신다는 건 역시 너무 막연해 보여서 마치 버린 돌처럼 쓸모없어 보이는 모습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예수님을 기대하는 신앙은 매우 막연해서 차라리 나의 경건의 힘, 내 열심으로 무엇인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미약해 보이는 고백이고 기대이고 소망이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그 이름을 붙잡는 믿음은 버린 돌처럼 보이지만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신다고 했습니다. 비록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데 그분께서 일을 시작하시고 붙잡고 계시며 그 일을 완성하시는 것입니다. 내 인생에 주님을 기대한다고 해서 당장 대단할 것이 없어 보이는 삶인데 주님께서 내 삶의 머릿돌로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변화시키시며 말씀과 헌신과 순종의 사람으로 주께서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머릿돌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가정의 미래의 머릿돌이신 주님, 우리 교회의 앞날의 머릿돌이신 주님, 우리의 선교지와 우리의 나라와 모든 삶의 머릿돌 되시는 주님, 그분 안에 우리의 미래가 있습니다. 그분 안에 사역과 삶과 성숙의 완성이 있고 열매가 있습니다. 그분을 통해 모든 것이 시작되었을 뿐 아니라 그분을 통해 완성되어 가고 이루어져 갑니다. 바로 그것을 소망하는 것이, 그 주님의 모퉁이돌로 일하심을 인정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장은 버린 돌처럼 보이는 별로 대단한 것이 없는 믿음의 모습이지만 그곳에 세상을 이기는 머릿돌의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때로 넘어지지만 주님의 이름으로 살아갈 때 주님은 우리를 붙잡는 머릿돌이 되시고 지금도 그렇게 되고 계시고 앞으로도 그렇게 되어주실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서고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걸어가고 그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삶, 그렇게 담대하게 그 이름 하나 붙잡고 걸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기도 제목은 우리의 신앙이 정말 예수님의 주권, 통치, 일하심을 오늘도 기대해 가면서 예수의 이름을 의지하고 그 이름이 지금도 일하시는 것을 계속 훈련해 가는 그런 신앙이 되도록 기도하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 세상과 나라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텐데 이 나라들, 땅들을 살리는 것은 주님뿐이시죠. 그 이름을 붙잡고 이 땅들을 놓고 이 나라들을 놓고 하나님의 부흥이 있게 해달라고, 이 땅에 주님의 평화가 있게 해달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